태풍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또다시 내일까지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피해 복구에 차질이 우려되는데요.
궂은 날씨에다 인력까지 부족해 피해 지역 주민들의 근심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이소현 기자입니다.
엿가락처럼 휜 비닐하우스가 농로길을 막았습니다. 뒤엉킨 철제 구조물로 아수라장입니다. 감귤 비닐하우스는 온데간데 없고 강풍에 날려 옆밭 비닐하우스를 덮친 겁니다. 중장비 등 전문 업체를 불러야 하지만 인력 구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다 지금 뭐 비닐이든 뭐든 다 나가버리니까 당분간은 그분들도 우선 자기 거를 마무리 시켜 놓아야 이제 요청을 해도 올 수 있는 부분이 지금은 현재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지어진 지 2년도 안 된 감귤 유통센터는 지붕이 날아갔습니다. 임시방편으로 비닐로 지붕과 창문을 덧댔습니다. 감귤을 보관해야 할 창고는 사방이 휑하니 뚫렸습니다. 본격적인 노지 감귤 출하를 앞두고 복구가 급선무인데 연이은 궂은 날씨가 걱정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거는 염려는 됩니다만은 어쨌든 뭐 되는 대로 시간이 되는 대로 이렇게 인력이라든가 이제 투자를 많이 할 수 있도록 투여를 많이 할 수 있도록 해서.
하천이 범람한 동네는 아직도 도로가 흙탕물입니다. 물먹은 자동차들은 오도 가도 못하고 가게는 며칠째 문을 닫았습니다. 어디다가 하소연을 해야 하는지 주민들은 보상이 막막합니다.
접수하래 그래. 그쪽 동장이 왔어요. 어저께. 접수하면 어느 정도 있다. 근데 오늘 내가 하니까 아무것도 접수대는 이거 만들어 놓지 않았어요. 한번 가보세요. 일동 가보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태풍이 할퀴고 간 제주에 또다시 주말까지 비 소식이 있어 복구 작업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제주는 내일까지 돌풍이 불고 20에서 60mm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태풍 피해 주민들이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MBC NEWS 이소연입니다.